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김해시의회 김종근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4월 15일 총선은 국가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중요한 시기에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 서서 더불어민주당 민홍철 국회의원님의 후보를 당선을 위해서 간곡히 여러분께 지지해달라는 그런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서 지역 경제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이럴수록 이번 국회의원 선거는 능력 있고 경험 있는 그런 국회의원 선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도당위원장이신 국회의원 민홍철 국회의원 후보는 경남에서 처음으로 도당위원회에서 경상남도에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3선을 첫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8년 동안 초지일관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국회 의정평가에서 300명 중에서 3등이라는 우수한 성적을 얻었습니다. 1%의 성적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난 8년 동안 지역에도 많이 이렇게 노력을 해왔습니다. 민생이 먼저라는 그런 신념으로 초지일관 그렇게 아낌없이 또 그렇게 일을 해왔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왔습니다. 이번 국회의원 선거는 검증되고 확실한 우리 분 민홍철 국회의원께서 이 지역의 현안들을 하나하나 풀어가는데 큰 역할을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번에 꼭 4월 15일 내일입니다. 꼭 선거를 통해서 꼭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랑스럽게 김해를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귀한 한 표를 꼭 이렇게 투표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귀한 시간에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에 계셨는데 오늘 내일 저희들 더불어민주당 의원으로 이렇게 똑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을 만큼 여러분께서 이렇게 한 표를 꼭 귀한 한 표를 꼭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 민홍철 국회의원께서 이 자리에 오실 것인데 이 지역에는 많은 현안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게 가까이에 있는 신도시에 부통관 사업이 있습니다. 부통관 사업은 205억이라는 큰 금액을 들여서 이렇게 지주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영의 도심계, 구도심권에 보면은 도시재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생활을 구도심권과 신도시를 갖다 구별짓지 않는 그런 새로운 공유원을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신도시에는 민홍철 국회의원께서 또 다시 공약을 하셨지만 신도시 내에 도서관을 새로 또 하나 건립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주시고 성원해 주시면은 꼭 삼선이 되어서 여당 의원 삼선, 힘 있는 삼선 국회의원이 되어서 꼭 보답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지역에는 많은 지역의 현안 사업을 풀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잘 살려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꼭 삼선 의원, 이 지역의 경상남도 국회의원 중에서도 가장 모범적이고 가장 성실하신 민홍철 국회의원님을 뽑아주셔서 이 사업들을 마무리 지을 수 있고 또 자랑스러운 김해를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또 다른 기회를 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종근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